순간식 전기보일러 설치 유의사항. 배관 연결 관련 유의사항. 경동나비엔 일반 보일러의 경우 좌측부터 난방 공급, 난방 환수, 온수, 직수의 순으로 배관이 구성되어 있지만 순간식 전기보일러의 경우 난방 공급, 온수, 직수, 난방 환수의 순으로 배관이 구성되어 있으니 배관 순서에 유의하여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배관 순서가 올바르지 않을 경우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각별히 유의해주세요. 전선 연결 관련 유의사항. 제품의 사양을 확인하고 다음과 같이 3상 또는 단상에 맞는 제품 단자대에 연결합니다. 만약 제품의 인입선이 3상 4선식이라면 다음과 같이 배선을 연결합니다. 나머지 N상을 제품 접지에 연결할 경우 누전 차단기 트립 또는 제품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N상은 반드시 삭제 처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3상 4선식의 N상을 이용해 컨트롤러 전원을 연결하여 같이 사용할 경우 제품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컨트롤러 전원은 반드시 별도로 구성하시기 바랍니다. 인입선을 적당한 길이로 삽입 후 케이블이 당겨지지 않도록 케이블 그랜드를 조여줍니다. 단자대의 커버를 열고 고정 볼트를 분리하여 인입선을 체결한 후 단자대 커버를 닫습니다. 인입선의 단자대 연결이 끝나면 단자대 하부에 있는 접지 고정 볼트를 분리하여 접지선을 연결합니다. 접지선은 6스퀘어 이상이며 분전반 접지 단자대에 체결하고 접지 단자대가 구성되어 있지 않거나 연결이 되지 않았다면 대지 접지를 시행해주세요. 인입전선은 반드시 압착 단자를 끼우고 인입전선의 굵기 및 누전 차단기의 용량을 표와 같이 확인하여 연결합니다. 배관 내 에어 제거. 시운전 시 원활한 에어 제거를 위해 직수 밸브를 열고 분배기 각방 밸브, 분배기에 에어 벤트가 설치되어 있다면 에어 벤트를 개방합니다.
제품 상부에 위치한 퇴수콕을 열고 콘트롤러 상부에 위치한 딥 스위치 1번을 ON으로 변경합니다. 파워 코드를 연결하면 자동으로 물 보충이 시작됩니다. 에어가 충분히 제거된 뒤 제품 퇴수콕을 닫고 변경하였던 딥 스위치 1번을 다시 off로 설정합니다. 인입 분전반에 위치한 메인 차단기를 올려줍니다. 이제 설치되었던 조절기의 난방 버튼을 눌러 난방 모드로 전환하고 플러스 버튼을 눌러 희망 온도를 현재 온도보다 높게 설정합니다. 운전 램프에 녹색 운전불이 점등되는지 확인하고 제품 상부 방열판에 부착된 SSR 램프에 녹색 등이 점등되며 제품이 정상 가동되는지 확인해주세요. 상기 기본 설치사항을 확인하여 올바른 설치가 되었는지 점검 부탁드립니다. 본 영상은 전문 시공자들을 위한 가이드 영상이며 전문 시공자가 아닌 분들께서는 전문 시공업자를 통하여 시공 받으시길 바랍니다.
경동나비엔.